우선에 저를 만나니까 모두 뭐 건강 괜찮나 이래 물어주시는데 걱정을 많이 해주셔서 어, 보시다시피 어, 건강은 많이 회복된 걸로 그렇게 뭐 의사 선생님은 뭐 몇 달을 못 산다 이러는데 그 조물주하고 하나님 부처님이 판단받으러 가니까 삼십 년 후에 다시 오라 이래가지고 삼십 년 동안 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새로운 인생을 산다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구월 이십오일 경북 산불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의성의 산불이 일어난 지 약 육 개월 만에 이루어낸 산불 재난으로는 최초의 특별법입니다. 우리 울진에 산불 났을 때도 특별법을 추진하려고 요청했었지만 그때 번번이 다 좌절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칠십 년 역사에 처음 재난을 위한 특별법이 처음이었습니다. 특별법 통과의 순간 국회에서 박수를 치며 기뻐하시는 피해 주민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그동안 경북의 노력이 조금은 결실을 맺은 것 같아 저도 감격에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 사람 저 마이크가 나오는 거야? 그리고.
경북 산불 특별법 통과를 다시 한번 특별히 환영하며 그동안 산불 피해 복구 상황과 앞으로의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에 역대 최악의 산불이 경북 북부 지역을 덮쳤습니다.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은 우리 경북의 소중한 인명과 재산에 큰 피해를 남겼습니다. 특히 과거 산불에서는 볼 수 없었던 공장과 상가, 농축산시설, 심지어 영덕 바다에 정박 중이던 어선덕 지역 주민들의 생계기반, 기반까지도 상실되었습니다. 하지만 좌절하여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과 온몸을 짓누르는 피로 속에도 피해 주민들의 얼굴을 뵈면 잠시도 쉴 수 없었습니다. 매일 회의를 하고 피해 현장을 발로 뛰며 이재민분들에게 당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파악했습니다. 우선 피해 주민들의 당장의 의식주 해결과 무너진 생계 기반을 복구하는 것이 시급하였습니다. 경상북도는 정부의 적극적인 건의를 통해 일조 팔천삼백십억 원의 복구 지원비를 확보했고 기존 재난복구 지원 기준 훨씬 웃도는 대폭 상향된 기준에 따라 사천이백십삼억 원의 생계비와 주거지원비 등을 지급해 드렸습니다. 체육관이 찬바닥이 아닌 곳에 생활하실 수 있도록 다소 좁고 불편하나마 이천오백이십오 동의 임시주택을 제공해 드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칠백사십여억 원의 기부금도 이재민 일 호와 구 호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신 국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도민의 민생과 행복을 챙겨야 할 때 피해 주민분들이 더 중요하고 마음이 갑니다. 경상북도는 피해 주민분들 대상으로 사랑의 온기 나눔 릴레이, 임시조립주택 시설물 개보수, 추석 명절 마음을 위로할 심리 상담 등 추석 명절 기간 이재민 특별지원 대책을 통해 피해 주민들의 생활과 마음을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소실된 마을과 산업개발을 되살리는 것도 매우 시급하고 중요한 일이기에 열심히 챙기고 있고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월 십구일 산불 피해 재창조본부를 신설해 산림, 마을, 농업 분야의 피해 복구를 전담하도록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산불로 약화된 지반은 산사태에 특히 취약하기에 지난 유월 산사태 위험지역 이백삼십팔 개소 응급복구를 완료해 지난 여름 수해기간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재난 대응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한편 마을 전체가 불타버려 사라질 위기에 처한 이십사 개 피해 마을의 특별재생사업과 마을 복구 개발 사업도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로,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과 공동창고, 마을회관 등 공동체 시설을 정비하는 등 완전히 새로운 마을로 재창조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덕 노물리와 청송, 달기 약수터는 특별재생사업과 함께 민간 투자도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마을 그 자체로서 관광지가 되는 명품 마을로 만들어 갈 계획입니다. 이렇게 피해 구제와 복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산불의 피해가 워낙 광범위하고 큰 탓에 기존의 법 체계로는 극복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경상북도는 산불이 진화된 직후 선제적으로 특별 법안을 마련해 여야 정치권의 특위 구성과 특별법 제청을, 제정을 요청하였습니다. 약 육 개월간의 협의와 조정 끝에 우리 도의 요구사항이 대부분 반영된 특별법이 지난 구월 이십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법에는 피해 지원 및 재건위원회 구성, 산림투자 선도지구, 산림경영특구, 권한위임과 특례 등 경상북도의 중점 요구사항들이 반영되었습니다. 산불 재난 관련 최초의 특별법으로 기존의 재난복구 체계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국가 산불 재난 대응 체계와 산림정책의 대전환을 선도해 나갈 수 있는 특별법이 경북의 주도로 탄생한 것입니다. 이제 특별법이라는 제도적 틀이 갖추어진 만큼 산불 피해 극복과 지역의 혁신적 재창조에 집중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최대한의 피해 보상과 지원입니다. 이미 보상과 지원이 완료되었다는 정부 부처를 적극적으로 설득하여 추가적인 지원을 검토할 수 있는 국무총리 소속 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기존의 보상과 차-, 지원에서 제외된 다양한 피해에 대한 지원 방안을 위원회를 통해 추가 확대하고 작은 보상과 지원이라도 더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특별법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 하나인 산림투자선도지구는 피해 지역 혁신적 재창조의 핵심입니다. 지역이 민간 투자자와 협의하여 지역개발 계획을 수립하면 정부와 경상북도는 정책사업 우선 배정, 권한 위임과 규제 완화, 기업 지원 특례로 사업 추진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특히 기존의 경상북도 의욕적으로 추진해왔던 일시군 일호텔 프로젝트, 지역 활성화 투자 펀드 같은 민간 투자 활성화 사업들로 피해 지역의 재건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산림경영특구는 산림 대전환을 위한 임업 분야의 혁신 소득 성장 모델입니다. 개별 영세 산주들의 협업 경영 체제 구성을 유도하고 고소득 수종을 식재하도록 지원해 나아가 중장기적으로는 가공, 유통, 판매시설, 체험, 휴양, 관광시설과 연계함으로써 체계적으로 전문화된 산림경영체계를 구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년에 의성군 정곡면 일원에서 시범사업을 추진 후 산불 피해 지역을 대상으로 우선적으로 확산시키고 나아가 국가시책으로 선정된 농업대전환 공동영농 모델과 같이 경상북도를 넘어 전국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산림 분야의 새로운 국가정책 특구로 발전시켜 가겠습니다. 이러한 피해 재건을 위한 제도들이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특별법에 많은 권한 위임과 특례들을 규정하였습니다. 보전산지 해제 등 농지 산지 관리 권한의 위임, 용도지역 완화, 환경영향평가 신속협의, 법정 정책사업 우선 지원 등 많은 권한 위임과 특례를 통해 우리 지역에 있는 우리 산을 경북의 힘으로 새롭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경북은 피해 지역의 혁신적 재창조의 산림 대전환을 위한 사, 사업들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행령 제정 등 특별법의 빠른 시행에 필요한 작업에 만전을 기하고 복구, 지원, 확대, 개발, 투자, 경영계획 수립에 집중하겠습니다. 시군의 의견 수렴과 입지 분석 등을 통해 피해 지역에서 추진 가능한 사업들을 이미 준비해 두었으며 특별법 시행에 맞춰 하나씩 현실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산불 피해 극복의 마음을 함께해 주신 국민과 특별법 제정을 염원해 주신 도민과 피해 주민, 그리고 전폭적인 관심과 협력을 해준 중앙정부와 국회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경상북도는 피해 주민들이 빨리 일상과 안정을 되찾고 피해 지역이 전화위복의 혁신적 재창조 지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전화위복, 제가 한자로 다르게 쓰고 내 방에 크게 걸은 구호가 현실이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산불이 날 때마다 집무실 문 앞에 크게 글 붙이고 만나는 사람과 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나누었습니다. 바라보는 산에서 돈 되는 산으로, 사라지는 마을에서 살아나는 마을로, 경북 도정을 이끌어오면서 소멸되고 낙후되어가는 지역을 현장에 볼 때마다 간절하게 희망하고 마음을 다졌던 책임이자 바람입니다. 이번 특별법의 통과로 이러한 격려와 용기, 그리고 모두의 책임과 바람은 함께 이룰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의 가지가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만큼은 잠시나마 시름을 잊고 가족과 함께 평안한 시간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